이것이 최고의 기준봉. 이평과 캔들이 이격 모으며 구름대 위로 천천히 올라오는 와중 장대 양봉이 이 모두를 발로 찍어 차며 직전 고점까지 뛰어넘는 것. 적절한 눌림 그리고 충분한 기간 조정 이루어졌음에도 구름대와 이평 아래로 밀리지 않고 주가 유지한다면 보유자 입장에서는 기다림은 길지만 힘의 응축 또한 길다는 것으로 더 높은 기대 상승 가능. 잘 만든 영화는 큰 극장에서 상영기간 길게 가져가듯 우량 대형주가 충분한 상승 가져가기 위해서는 이상적인 기준봉을 시작으로 충분한 매집기간 안정적으로 이어가는 것이 필수 조건. 소형 잡주는 약간의 돈으로도 흔들기가 가능하므로 차트 생김새가 중구난방 일반화할 수 없고 대응 또한 어렵지만 대형 우량주는 차트가 만들어지는 과정과 모양이 유사하며 충분한 매수 기회를 준다는 것이 큰 장점. 소형 잡주, 테마 뉴스주 잔챙이 매매하며 똥줄 타고 돈 잃지 말고 묵직하면서도 승률 높은 매매 스타일 추구해봅시다.